작은 고추가 맵다. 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 배울 속담은요. 작은 고추가. 자, 오늘 배울 속담은요. 작은 고추가 맵다. 작은 고추가 맵다인데요. 먼저 여러분들께 저희 가족이 키우고 있는 고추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요. 자, 여기에 고추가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아주 작은 고추죠. 하지만 이런 작은 고추가 아주 매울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교실로 돌아가서 계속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요, 작은 고추가 맵다, 이 속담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고추, 고추부터 좀 알아볼 텐데요. 고추는 아주 매운 채소죠. 이런 음식이 있는데요. 여러분도 드셔보셨겠지만 고추는 매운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맵다, 이것이 특징인데요. 만약에 A라는 고추가 있고 B라는 고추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느 것이 더 매울 것 같아요? 보통 사람들은요, 큰 것이 더 맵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사실은 작은 고추가 B 고추가 더 맵습니다. 사람들의 생각과는 좀 다르게 작은 고추가 보통 더 매워요. 자, 그러면 여기 이 사람들을 봅시다. 이 두 사람이 싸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 누가 더 싸움을 잘할까요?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렇게 크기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고요. 외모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하나 더 볼게요. 공부를 잘하는 사람과 공부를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일을 더 잘할 것 같아요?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더 잘할 수도 있고요. 공부를 못하는 사람이 일을 더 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겉으로, 밖으로 보이는 것들만 가지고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뜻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크기가 작지만 더 능력 있는 사람, 일을 더 잘하고 더 똑똑한 사람, 더 힘이 센 사람을 볼 때 작은 고추가 맵다, 이렇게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뜻을 잘 알아두시면 되겠는데요. 자, 정리해 봅시다. 자, 첫 번째는요, 겉으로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 이런 뜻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몸이 왜소한 사람, 즉 몸이 작은 사람이 힘이 세거나 능력이 있을 때, 와, 작은 고추가 맵다더니 저 사람은 몸이 작은데 대단한 능력을 가졌구나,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임유빈 선생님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작은 고추가 맵다 외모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자, 오늘은요, 작은 고추가 맵다 두 가지 뜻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외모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된다. 그리고 작은 사람이 능력을 가졌을 때 쓰는 말, 이런 뜻을 가진 속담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속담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